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저녁 잘 보내셨습니까? 지난 저녁 저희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내고 오늘 아침에 또 새 생명 얻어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 분명히 있을 것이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 오늘을 살 또 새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이 말씀 가운데에 주님께서 하시는 귀한 말씀 듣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저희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49절로 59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로 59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말씀이십니다. 저희들 함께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듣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왜 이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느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 주일도 저희들 말씀을 나눌 때에 세대를 분간하지 못하여, 그리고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주요 메시아로 보지 못하여 악한 세대라라고 질책을 받은 그 말씀 우리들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악한 세대에 속하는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세대를 분간하지 못하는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지키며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저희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과연 무엇이 죄이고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거룩한 것이고 무엇이 불경한 것인지 깨달아 알고 헤아려 분간할 줄 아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에 주님께서 저희들을 세상에 보내신 빛의 자녀요 하나님의 표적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복된 삶 사는 저희 주의 성도들로 주님이 인도하실 줄로 믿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 성도님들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반갑습니다. 이 아침 저희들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불을 던지러 왔노라, 불을 던지러 왔노라 입니다. 저희들 어저께 나눈 말씀 묵상에서 예수님은 주인과 종, 주인과 청지기의 비유를 드시면서 자신이 지상에서 이제 모든 사역을 마치고 하늘나라로 올라갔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재시에 성도된 우리가 정말 충성된 종과 같이 충성된 청지기와 같이 사역을 잘 감당하며 살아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저께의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 후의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 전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그 전까지의 말씀에 대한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십니다. 오늘 주시는 저희들의 말씀 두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우리가 최후의 심판의 자리에 서기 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은 최후의 심판의 자리에 서기 전에 하나님과 대적을 이루고 있다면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어 심판의 자리에 가기 전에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어 구원의 자리에 서기를 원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 말씀 나누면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제목의 말씀과 같이 나는 불을 던지러 이 땅에 왔으며 나는 화평이 아닌 분쟁을 하러 분쟁을 일으키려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49절 50절 말씀에 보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다시피 불은 심판, 재앙, 벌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구약에서 소돔과 고모라에 이 불이 떨어지는 사건이 대표적인 것으로서 이 죄악이 관영한 곳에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불이 내려져 심판을 내리시는 것, 성경에서 여러 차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49절에서 말씀하시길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할 일이 없겠지만 50절에 보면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여기서 세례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말합니다. 내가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이 땅 위에 심판은 성취되지 않기에 내가 그날을 위해서 답답하게 간다. 여기서 이 답답함이라는 것, 헬라어로는 시네코, 집중하다, 사로잡히다. 즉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심판을 완성하시는 그것에 집중하고 사로잡히는 모습으로 본인의 공생애 생활을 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heavy burden, heavy burden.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꼭 이루셔야 하는, 원치 않으시지만 꼭 이루셔야 하는 heavy burden, 아주 큰 무거운 짐의 그 사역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는 이제 아직 이 땅에 불, 심판이 내려오기 전이기 때문에 내가 그 심판 불이 내려오기 전에 내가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고 나를 믿음으로 심판에서 구원받는 자가 생기게 하기 위하여 내가 그 심판의 날을 준비하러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이 불이 내려지는 것, 심판이 내려지는 것, 재앙과 벌이 내려지는 것에 본인의 어떤 중대적 사명을 느끼면서 이렇게 공생애 생활을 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심판이 있어야 세상 사람들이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인지 분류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기까지 희생시키신 이유는 의인을 구원시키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악인은 영벌에 빠뜨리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연히 예수님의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하나님의 프리 기프트, 자유 선물이었습니다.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이 예수, 특히 기독교를 비난하는, 왜 오직 예수만 믿어야 구원을 받냐라고 비난하는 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예수님이 사랑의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다면 의인이든 악인이든 나누지 말고 모든 자들을 다 받아들이고 포용해서 구원을 해야지. 왜 꼭 예수 믿는 자들만 의인으로 구원을 하고 예수 믿지 않는 많은 종교의 사람들은 악인으로 찍어서 그 지옥으로 보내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러고도 예수가 평화와 화평과 사랑의 왕이냐라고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반문하는 자들을 향해서 그 하시는 말씀이 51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이 땅에 평화와 화평의 왕으로 오신 것 확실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자유, 그 프리 기프트를 주시는 것 역시 확실합니다. 하지만 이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창조주 되신 예수를 하나님으로 바라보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구원이요 은혜요 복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모가 자식을 낳았는데 어떤 자식은 이제 이 나를 낳은 부모가 내 부모가 아니다. 어떤 자식들은 이 부모가 나를 낳았으니 나의 부모다. 자, 이렇게 되었을 때에 이 부모가 과연 그 마지막 때에 이 유산을 상속할 때에 어느 자식들에게 자신의 유산을 상속하겠습니까? 비록 내가 낳았지만 이 부모는 나의 부모다 아니다 라고 떠나간 그 자식들에게 상속을 주겠습니까? 아니면은 내 부모라고 나를 따르고 나를 인정한 그 자녀들에게 상속을 주시겠습니까? 바로 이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땅에 평화의 왕, 화평의 왕, 사랑의 왕, 구원의 왕으로 오셨지만 그들을 믿지 않는 자들은 악한 사탄 마귀의 뜻대로 그들의 의지대로 살아가는 자들인데 그들까지도 의인이다, 의인으로 칭하고 그들에게 구원을 베푼다면 그것은 정의의 하나님, 의의 하나님의 그 성품에 또한 그 대척이 되는 관계가 되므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심판의 날에 의인과 악인을 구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성육신하여 직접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너희를 창조한 창조주요, 너희를 구원할 구세주요, 너희와 함께 할 성령의 하나님이심을 보이셨고, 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은 의인이요 구원을 받아 천국에 갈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불, 하나님의 심판, 이 재앙과 벌이 내려질 것을 우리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뒤에 예화에 어떤 가족 간의 그 첨예한 그 분쟁이 일어나는 것, 이것은 예수님께서 가정의 분쟁을 일으키시기 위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비록 가까운 식구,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뭉쳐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 예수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분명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의인과 그리고 악인으로 구분해야 되는 그 심판 판결이 어쩔 수 없이 있어야 할 것임을 예수님은 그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주님의 복음, 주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로 오셨음을 믿어야 할 당연한 이유는 바로 심판의 자리에 섰을 때 우리가 의인으로 분리가 되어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첫 번째 메시지에서 저희들이 들어야 할 말씀은 무엇입니까? 저희들 주님의 불을 우리의 심령에 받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제가 말한 여기서 불은 어떤 재앙, 심판이 아니라 그 구원의 불, 구원의 역사, 나의 옛사람을 태워버리고 새 사람으로 만드신 그 불을 말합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가는 곳에 그 불을 계속해서 지펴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타협하고 불의와 타협하고 악한 사탄 마귀의 궤계에 빠져서 살아간다면 과연 우리가 의인으로서 살아가는지 아니면 악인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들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 우리 안에 있는 이 구원의 불, 구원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우리들 열심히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불이 꺼지는 날에는 이것이 이제 구원의 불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심판의 불이 되는 것입니다. 재앙의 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들 마지막 심판의 때에 의인의 자리에 서기 위하여서는 우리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 구원, 그 영생의 축복을 잃지 않고 살아가심으로 정말 세상에 나가서 이 구원의 불을 비치는 자들이 돼야지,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재앙, 심판의 불을 끌어들이는 삶을 살면 안 될 것임을 우리들은 이 첫 번째 메시지를 통해서 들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 이 정의와 공의의 불이 우리들 안에 살아 숨쉼으로써 세상의 악한 영들을 불태워 없애고 세상의 불의와 타협이 없어지는, 사라지게 만드는 그러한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은 심판의 자리에 가기 전에 시대를 분별하고 내 자신을 분별하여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어 그 옥에 갇히는 영벌에 떨어지는 그러한 실수를 범하지 말 것을 저희들에게 충고하고 계십니다. 저희들 먼저 오늘 본문의 후반절에 나온 58절, 59절 끝부분에 나온 그 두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58절입니다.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자, 여기 이 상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누가 이 고발을 당해서 이제 이 고발 당한 거에 대한 어떤 그 정의로운 것과 정의롭지 못한 것을 판결하기 위해서 법관을 만나자 이제 그 둘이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법관은 하나님이시고 나를 고발한 자는 예수님일 수도 성령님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성령님의 고발함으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죄의 그 심판을 받으러 나아가는 자리인데, 하나님은 내가 내 앞 하나님이라고 하는 법관 앞에 서기 전에 너를 고발한 자 성령님과 예수님과 화해하기를 힘쓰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죄, 우리 스스로 우리들은 그 죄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인인 것은 자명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 법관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죄인으로 판결을 받아서 옥졸의 손에 끌려 옥에 갇히는 것, 영벌에 떨어지는 것은 아주 자명한 일이기에 하나님은 내 앞에 서기 전에, 최후의 심판의 자리에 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그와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래서 내 앞에 오기 전에 이미 너는 의인이라 칭함을 받기에 힘쓰라 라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들 고집 피워서 법정에 서는 자가 되는 어리석음을 범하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들 죄인입니다. 우리들의 죄를 우리 스스로 깨끗게 할 수 없고 우리 죄를 우리 스스로 변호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우리들은 죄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화해를 이루면 예수님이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의 죄가 깨끗하다, 죄 없다 선고를 받을 수 있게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법관 앞에 가는 길에 꼭 예수와 화해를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 말씀, 끝에 말씀 나오기 전에 예수님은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날씨를 보면 아, 오늘은 이제 비가 오겠구나. 그리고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오면 아, 오늘은 덥겠구나. 이렇게 육적인 생활과 잠시 있을 땅의 문제에는 관심을 갖고 그것에 신경을 쓰는데 어찌하여 너희들의 사후세계, 영원히 살 사후세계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지 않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이 세대를 분별하지 못하여 너희들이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고 죄 가운데 거하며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너희들 과연 이 세대, 내가 누구인지를 바로 보면서 이 세대에 속하여서 죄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왜 분간하지 못하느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성도님들 장차 다가올 앞날을 위해서 신경 쓰시고 수고하시고 애쓰시며 살아가는 것 다 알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앞으로 다가올 날들을 위해서 신경 쓰시는 주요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많은 분들 아마 노후 대책을 놓고 고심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 자녀분들의 앞날과 그들이 어떻게 이제 경제적으로 잘 살 것인지에 대해서 고심하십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의 가족을 어떻게 생각할까? 나의 사후, 나의 장례식장에서 과연 나를 어떻게 사는 사람이라 평가를 내릴까? 그것도 고심하면서 살아가실 것입니다. 이런 고심 저희들 필요하고 준비가 해야 하는 문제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이 노후 대책을 고심하시는 것만큼 천국 생활에 대해서도 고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자녀들의 생활과 그들의 경제 문제를 고심하시는 것만큼 자녀들의 영혼 구원 문제, 그리고 손자, 손녀들의 영혼 구원 문제도 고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의 가족을 어떻게 생각할까 고심하실 때에 과연 주님은, 우리 예수님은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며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실까도 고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의 불, 심판, 이 재앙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죽기 전에 일어날지 아니면 우리가 죽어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될지 분명히 있을 것인데, 그때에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서서 과연 내가 의인이요, 내가 우리 자녀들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한 세계에 다시 연합하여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은 과연 나를 너는 이 세대를 분간하며 사느냐 아니면 분간하지 못하고 사느냐, 지금 나에게 질문하시는 그 음성에 우리는 얼마나 반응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옵기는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이 구원의 불, 우리에게 떨어진 이 구원의 불을 꺼트리지 않는 자가 되어서 참으로 그 뜨거운 구원의 불이 우리를 구원하여야지 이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 구원의 불이 이 심판의 불로 바뀌는 그러한 재앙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바라옵기는 이 구원의 불 꼭 붙들고 이 구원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오늘도 수고하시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찾아오셔서 저희들의 심령에 불을 내리셨고 불을 켜셨고 빛을 밝히셨고 이 불을 통하여서 주님 저희들의 죄악된 모습과 옛날의 악한 모습들 다 불태워 없으셨음 저희들 고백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희들 이 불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불이 꺼지는 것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을 때에는 다시금 우리들 마음속에 악한 마음이 들어오고 악한 사탄 마귀가 들어와 우리들을 훼방하고 우리들을 어렵게 곤경 속으로 이끄는 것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과 함께 하시어서 참으로 이 세대를 분간하며 내 자신을 분간하며 살아가면서 참으로 주님의 심판의 자리, 하나님 재판장 앞에 서기 전에 우리 예수님과 동행함으로써 우리 예수님과 화해를 이룸으로써 저희들 마지막 때에 의인의 자리에 서서 영영 떨어지는 영벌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천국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서 우리 자녀들과 더불어 우리 교우들과 더불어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랑하는 자들과 더불어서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는 귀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